국내의 유일한 치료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미국에 이어 국내 회사에 의해 개발되었다. 삼상 결과 또한 다른 경쟁사보다 뒤지지 않고 오히려 우수하다는 네이처 논문도 발표됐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미국과 달리 찬밥 신세이다. 미국은 개발비 전액을 지원하고 임상 중에 선구매까지 하며 개발사를 도와주고 있지만 국내 개발사 셀트리온은 어쩐 일인지 미국과는 사뭇 다른 사정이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국내 대기업의 경쟁의식으로 인한 견제와 현 정권의 치적을 밝히고 싶지 않은 야당 세력에 의해 본의 아니게 빛을 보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가끔 질병청이나 식약처에 허가나 렉키로나주 궁금점을 문의하거나 항의하면 셀트리온 주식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하면서 퉁명스럽게 전화를 끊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우리 질병청 식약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모르는 것 같고 사고가 공무원답게 어린이 수준이 아닌가 싶다. 셀트리온 주주면 어떻고 아니면 어떤가, 국민의 생명을 담보하는 그들이 오직 국민의 생명을 위해 일해야지 셀트리온 주주가 부자되는 것이 배가 아픈가 보다. 그들의 존재 이유는 오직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이다. 어떻게 하면 사망자를 줄이고 어떻게 하면 코로나를 빨리 탈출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하는 부서이다. 나 또한 작년 코로나 사태 이전만 하더라도 수억의 연봉을 받는 월급쟁이였다. 하지만 작년 유월 권고사직 후 지금까지 한 푼도 못 벌고 있다. 고통받는 국민들이 비단 저뿐만일까요? 하지만 질병청과 식약처는 이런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다. 만약 코로나 종료 시까지 그들의 급여를 지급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필사적으로 빠른 치료와 코로나 종식을 위해 고군분투할 것이다. 그들은 셀트리온에게 고마워해야 한다. 수백만 원의 치료제를 원가에 공급해 주고 있으니, 그리고 빠른 치료와 빠른 코로나 종결의 치료제가 큰 선택지가 될 수 있으니 말이다. 아마도 이 글을 읽는 분 중에는 내가 셀트리온 주주라서 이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른다. 하지만 나는 국내에서 치료제로 셀트리온 주가가 오를 수 없다는 것을 잘 안다. 원가에 공급하는 치료제가 얼마나 주가에 영향을 줄까, 그리고 셀트리온은 금년 예상 실적 이조 일천억을 상회할 것이다. 미국 국방부와 진단키트 계약으로 최소 이조 오천억 이상의 매출 실적을 예상한다. 또한 시월에는 이유와의 치료제 계약 최소 오십만 도즈 금액 일조와 미국과의 치료제 계약 일조를 예상한다. 이는 오롯이 내년 실적에 반영될 것이며 내년 예상 매출을 크게 상회하기에 지금 공매도가 무섭지도 않고 여유가 있다. 다만 코로나로 힘든 저를 포함한 국민들의 생명과 빠른 코로나 종식으로 일상으로 복귀해서 예전 같은 수입을 원하고 있다. 나는 코로나가 확진된다면 바로 렉키로나를 투여받고 살 수 있는 확률을 높이고 싶다. 하지만 약심위는 자기들이 나라 돈 걱정을 하는지 오십 세 이상 그리고 고위험군으로 투여를 제한했다.
그들의 임무는 치료제가 어느 연령까지 부작용이 있는지, 치료제 효과가 있는지를 판단하여 허가를 내주는 일이지 나라 돈을 걱정하여 조건 허가를 내주는 기관이 아니다. 이 또한 썩은 병폐이다. 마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행사하는 것처럼 말이다. 질병청 또한 이런 식약처를 견제해야 하지만 식약처를 방패로 삼고 있다. 그리고 렉키로나 투여병원 리스트 공개도 하지 않는다. 국민들은 코로나에 걸리면 운 좋은 사람들은 의사들의 처방에 의해 렉키로나를 처방받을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생활치료소에서 폐렴으로 발전한 다음에야 병원 구경을 할 것이며 발병 일주일이 지나면 렉키로나마저 처방받지 못하고 중증으로 또는 사망으로 이어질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차라리 사십만 원 주고 자비로 자유롭게 처방받을 수 있다면 지금의 의료대란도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간호사 파업도 없고 치료에 들어가는 의료비도 줄어들 것이다. 며칠 전 질병청에 오십이 넘은 내가 코로나에 걸렸을 때 렉키로나 처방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는 질문에 답변이 없다. 어찌 우리나라 질병청, 식약처, 약심위가 국민들의 생명을 자기 마음대로 조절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이게 우리나라 약심위, 식약처, 질병청의 진면목이다. 현 정권에게 고한다. 나라를 나라답게 하자고 한 그대들이 무엇이 두려워서 이런 병폐를 알고도 묵과하고 있는지 말이다. 다시 보수 정권에게 개선을 약속받고 정권을 이양하는 것이 질병청, 식약처, 약심위 같은 위선자들을 처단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생각된다. 시청자 여러분의 성투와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